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 1000, 2000, 그리고 big blind ante가 2000입니다. 작은 규모의 토너먼트의 final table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컷오프입니다. 히어로가 4000으로 open raise를 했고 big blind가 call을 해서 heads-up이 됐습니다. 히어로가 30BB의 stack으로 chip leader이기는 했지만 가장 stack이 적은 플레이어의 stack도 25BB 정도 됐기 때문에 마냥 short stack이 탈락하기만을 기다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pay jump가 그렇게 중요한 구간도 아닙니다. Flop은 킹, 잭 3으로 나왔습니다. Pot은 11,000입니다. Big blind가 체크하자 히어로가 5,500을 bet했고 big blind가 call을 했습니다. Big blind가 경험이 많은 플레이어라면은 flop에서 check raise를 할 가능성이 낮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Flop은 big blind의 range에 비해서 히어로의 range에 더 강한 hand가 자주 나올 수 있는 보드이기 때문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big blind의 range는 히어로의 range에 비해 약합니다. Flop에서 big blind는 잭 one pair 또는 3 one pair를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히어로는 보드를 미스했다면 일반적으로는 suited hand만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히어로가 open raiser이기 때문에 방어를 하고 있는 big blind의 range에 비해 더 많은 high card를 가질 수 있기도 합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보면은 big blind에 비해서 히어로가 더 자주 뭔가를 hit할 수 있는 보드입니다. 즉, out position 플레이어는 방어적으로 플레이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턴에는 퀸이 나왔습니다. Pot은 22,000입니다. Big blind가 7,500을 bet했고 히어로가 call을 했습니다. 턴에 또 한 장의 high card가 나왔는데 방금 언급한 이유와 동일한 이유로 히어로의 bet range에 적합한 카드입니다. 그런데 big blind가 리드를 했습니다. 히어로는 턴에서 nut flush draw와 royal flush gutshot draw가 있는 에이스 high 스트레이트를 완성시켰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이었다면 히어로가 flop에서 combat을 해서 보드를 자주 미스했을 big blind를 fold시키고 pot을 종결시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flop에서 big blind가 보드를 미스했을 가능성이 매우 낮아졌습니다. 기존에 생각했던 히어로의 flop bet range와 상대의 flop call range의 차이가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아마 하트 suited에서 발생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히어로는 5-3 suited을 가지고 컷오프에서 raise를 하지 않겠지만 big blind는 이 hand를 가지고 컷오프에서 min raise가 나온다면 call을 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10-7 suited 같은 hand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현재 big blind는 히어로보다 훨씬 많은 flush combo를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말입니다. 물론 히어로가 big blind보다 nut flush draw는 훨씬 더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어로의 range는 스트레이트 draw가 있는 one pair 또는 two pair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반면에 big blind의 range에는 flush 가능성이 있는 one pair hand가 더 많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히어로는 value를 위해 raise를 한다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Raise를 하면은 더 나은 hand로부터만 반응을 얻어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턴에 나온 big blind의 donk bet에 대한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big blind가 히어로보다 더 자주 flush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히어로의 입장에서는 여전히 range advantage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River에는 10이 나왔습니다. Pot은 37,000입니다. Big blind가 올인을 했고 히어로는 결국 fold했습니다. Big blind는 pot보다 약간 더 큰 overbet을 하면서 올인을 했는데요. 히어로는 스트레이트 중에 가장 좋은 스트레이트를 갖고 있지만 쉽게 생각할 수 없는 보드가 됐습니다. Big blind도 히어로가 브로드웨이 카드를 쉽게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텐데요. 왜 올인을 했는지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최초의 가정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만약 big blind가 숙련된 플레이어라면은 히어로가 포켓 에이스, 에이스 킹, 에이스 퀸, 에이스 잭, 에이스 10, 그리고 하트 에이스가 포함된 에이스 X, 그리고 에이스 듀스부터 에이스 5와 같은 hand를 가지기 쉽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히어로는 이런 hand로 절대 fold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Big blind는 턴 카드가 자신이 bluff를 하기에 좋지 않다는 사실도 알았을 텐데 어쨌든 bet을 했습니다. 이런 방식의 플레이를 보이는 플레이어를 상대할 때에는 river에서 fold하는 것이 좋습니다. River에서 call을 하려면은 flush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Big blind가 턴에서 하트 blocker를 이용한 bluff를 시도할 수는 있어 보이지만 빈도가 매우 낮을 것입니다. 그리고 히어로에게 많은 에이스 X가 있는 상황에서 flush를 제외한 모든 hand가 bluff를 자주 하지 않을 상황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히어로가 에이스 하트까지 block하고 있기 때문에 river에서 call을 해야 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